유튜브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거 마일리지도 아마 이제 12월에 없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일리지가 12월 8일에 끝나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지금 마일리지 그냥 막 사시지 마시고 뭐 돈이 돼가지고 이렇게 아니면 뭐 20만원짜리 이런 거 사시는 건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아니면 이거 95,000, 15,000원이나 할인해주잖아. 이런 거 사는 거 괜찮다 생각하는데 지금 막 엄청 맛있다? 라는 느낌이 막 전 딱히 드는 게 없어요. 딱히 드는 게 없어서 아마 12월 8일에 뭐 새롭게 마일리지 상품이 나올 것 같은데 한 달 동안. 그러면 일단 그때는 마일리지를 아마 다 쓰셔야 합니다. 그때는 마일리지를 다 아마 연말까지 써야 될 것 같고, 그때 아마 35,000mP짜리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애매하게 저는 지금 37,000mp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이제 다음 마일리지, 그러니까 이번 주 목요일이죠. 정확히 이게 12월 8일까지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제 목요일날 이제 업데이트 하잖아요. 그때 아마 마일리지 상품이 나올 텐데 그때 한번 보시고 괜찮은 걸로 다시 구매해 보시면 어떨까 한번 조심스럽게 이야기 드려봅니다. 아무튼 마일리지 모아두신 분들 버리시지 마시고 한번 지금 뭐 살만한 거 없으니까 한번 그때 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